기대하고 고대하던 2023년 파워풀 대구 2분기 우수부서가 선정됐습니다. 대구를 위해, 시민을 위해 오랜 기간 노력하고 성과를 낸 부서들인데요. 함께 만나보실까요? K2 후적지 개발로 24시간 잠들지 않는 대구로. 네? K2 공항 후적지에 100층짜리 랜드마크가 들어선다? 에이, 여기 대구 맞아요? 네, 여러분, 맞습니다. 종전부지 개발과에서는 K2 공항 후적지 개발을 위한 비전과 전략을 발표했는데요. 군공항 이전 사업과 연계해서 2032년까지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후적지 개발 사업은 글로벌 문화수변 조성, 최첨단 미래 인프라 구축, 규제 완화 등을 통해서 대구 미래 50년을 선도할 글로벌 첨단 산업, 관광, 상업, 금융 중심 도시로 조성됩니다. 글로벌 미래 도시상을 담은 뉴 K2, 글로벌 신성장 도시로 거듭날 대구를 기대해주세요. 팔공산 국립공원 승격, 그 변화는? 영남의 명산 팔공산이 국립공원으로 승격됐습니다. 국립공원으로 승격되기까지 지난 2년간 여러 기관과 주민들 간의 충분한 소통과 노력이 있었는데요. 팔공산 국립공원의 효과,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공원의 환경 개선 및 자연 문화자원 관리 체계가 개선돼서 브랜드의 가치가 올라가고 매년 공원을 찾는 탐방객 수 증가로 이어질 것이라 예상됩니다. 또한 공원 관리 비용이 국비로 지원되기 때문에 시 예산을 절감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팔공산 국립공원은 대구 경북 주민들뿐만 아니라 국민들에게 새로운 국립공원을 선사하는 역사적인 일입니다. 우리나라 자연유산 보전을 위해 의미 있는 팔공산 국립공원 승격 다 함께 축하해주세요. 달빛동맹, 우린 친구 아이가. 우리 친구 아이가. 그라제, 우리 친구란께. 대구와 광주가 함께 발전할 수 있는 대형 프로젝트를 본격 추진하고 있습니다. 영호남 상생발전과 글로벌 선도도시로 도약하기 위해 민선 8기 달빛동맹 협약을 체결해서 대구 경북 신공항과 광주 군공항 이전에 대한 특별법 국회 동시 통과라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더 나아가 남부경제권 구축의 신호탄이 될 달빛 고속철도의 조기 건설을 위해 특별법 제정에 노력하고 있는데요. 올 4월에는 달빛 고속철도 특별법 제정과 2038 하계 아시안게임 공동 유치를 위해 함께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하늘길도 철길도 이어지는 대구와 광주, 나아가 아시안게임까지 협력을 확대할 예정인데요. 대구, 광주 달빛 동맹으로 함께 여는 미래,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 2023년 파워풀 대구 2분기 우수부서를 만나보셨는데요. 소통과 협력을 통해 정책을 실천하고 대구 시민의 삶을 향상시켜준 부서들이 선정됐네요. 시민의 이야기를 듣고 시민을 위해 노력하는 대구, 열심히 응원하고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